테란이 우리 앞에서 벌벌 떨게 하십시오.
저그다! 닥치는 대로 쏴 죽여라!
계속 싸우십시오. 적의 기지를 무너뜨리십시오.
사방이 저그다!
여기는 타우루스 4 제21 강습사단. 저그에게 공격당하고 있다. 내 말 들리냐? 후송선을 요청한다. 즉시 대피해!
이 세계는 이제 모두 저그 것입니다.
귀 기울이십시오, 전사들이여. 타우루스 4에서 발신한 테란 구조 신호를 가로챘습니다. 저그가 이 행성을 침공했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당장 적을 섬멸해야 합니다. 테란 신호의 출처는 이 좌표입니다. 테란 전사들이 이미 저그에게 감염된 모양입니다. 죽음으로 안식을 주어야 합니다.
제발 날 죽여.
우리 군대는 보호막의 보호를 받습니다. 보호막은 일정 시간 피해를 받지 않으면 빠르게 재생됩니다. 더 나아가야 합니다. 저그의 감염이 얼마나 퍼졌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베라쿠.
우려하던 대로군요. 저그가 이 세계를 집어삼켰습니다. 이곳을 정화하려면 황금 함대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곧 저그에게 수적으로 밀릴 것입니다. 안전한 곳으로 물러나야 합니다.
이로군.
우리 추적자는 점멸 능력으로 잔해 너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좋다.
이 건물들은 버려진 지 오래군요. 하지만 재가동하면 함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틸 수 있겠습니다.
수정탑으로 관문에 동력을 공급해야 합니다. 탐사정에 명령을 내려 근처에 수정탑을 소환하십시오. 관문 근처의 바닥을 왼쪽 클릭하여 동력을 복원하십시오. 수정탑은 근처의 건물에 동력을 공급하고 군대에 보급품을 제공합니다. 탐사정은 효율성이 높습니다. 소환 작업을 개시한 뒤에는 탐사정을 다른 업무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관문이 작동하는군요. 관문으로 광전사들을 소환해야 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우린 하나로 뭉쳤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정의는 실현되리라.
내 능력을 원하는가?
영상은 우리는 올인 명령을 내 목숨을 라이어에.
우리는, 나는 원하는 공허는
나 아담 내 목숨을 라이어에.
훌륭하군요. 이제 광전사가 충분합니다. 하지만 추적자가 없으면 전투에서 밀리고 말 겁니다. 추적자를 소환하려면 인공 제어소가 필요합니다. 바닥을 왼쪽 클릭해서 제어소를 배치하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추적자는 저그 무리를 섬멸하는 데 보탬이 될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관문에서 추적자 소환을 시작하십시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이제 추적자가 충분하니 전진해도 되겠군요. 하지만 아직 조심해야 합니다, 형제요. 저그가 연결체 지점에 접근합니다. 전사들이여, 검을 준비하십시오.
적이 침투하고 있다. 버텨야 한다.
전사들이여, 그대들의 용맹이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황금 함대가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군단이다. 무수히 많고 무자비하지.
대규모 귀환 시작.
나약한 것들, 전투를 앞두고 퇴각하다니.
아니다. 우리는 하나 되어 칠 뿐.